레이드 그림자의 전설 백이십 일이 돼가지고 진행 상황을 녹화하겠습니다. 일일 출석 보상으로 백이십 일 돼가지고 어둠의 에레인을 받았거든요. 다음에는 위풍단단 군단벽 얘를 받고요. 보면은 어둠의 에레인 여기 있죠. 오늘 받은 겁니다. 그리고 요즘 뭐 하고 있냐면은 매일매일 쫄작이랑 마작을 하고 있거든요. 키울 게 너무 많습니다. 지금 키운 게 메탈 쉐이퍼 육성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얼어붙은 반시 얘도 육성 만들었고요. 이게 두 개 저번에 오십육 개 고대 파편 뽑은 데서 나왔거든요. 보니까 두 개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둠타워에서 쓰려고 육성 만들었는데 인계랑 겹칩니다. 인계가 더 좋습니다. 얘도 언젠간 쓸 때가 있을 거 있겠죠. 그 다음에 앙가르드 오성이었는데 육성 만들어졌고요. 이게 다 마작은 다 마친 상태고 지금은 폴리를 육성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쫄작을 하고 있습니다. 폴리도 마스터리도 많이 해줬습니다. 다는 안 했는데 많이 해줬죠. 그리고 폴리가 끝난 다음에는 아스트랄론을 육성을 만들어줘야 되고요. 지금 오성인데 육성 만들고, 아스트랄론 끝나면은 라진을 합성해서 챔피언들은 다 있거든요. 키워서 합성해서 라진도 육성을 만들어줘야 되고, 라진이 끝나면은 미션 보면은 지금 아이스 골렘만 못 깨거든요. 아이스 골렘 깨게 한 다음에 심판자 얻어가지고 또 심판자를 키워줘야 되고요. 지금 키울 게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 바뀐 게 광산을 샀거든요. 보석 천오백 개나 주고 샀습니다. 하루에 보석 열다섯 개 나오고요. 보석이 좀 모자랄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광산을 개방을 했습니다. 보석이 왜 모자르냐면은 저번에 아스트랄론 만들 때 보니까 보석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번에도 합성 챔피언이 했거든요. 여기 레이드 유저 놀이터 카페 보면은 요번에 합성 전설 챔프 정보가 나옵니다. 여기 보면은 요 챔피언인데 요거 만들 때도 아주 보석이 많이 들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보석이 모자르면은 지금은 요걸로다가 하면, 요걸로다가 얻을 수 있으면 그냥 요걸 쓰면 되고요. 포션도 꽤 많이 모아놨죠. 요거 써가지고도 안 되면은 상점에서 요걸 살 것 같습니다. 일일 진도에서 일일 보석 패키지, 요걸 아마 살 것 같습니다. 매일매일 보석 주는 거예요. 하루 첫날은 이백오십 개 주고요. 여기에 여기서 파는 것 중에 제일 싼 거죠. 만 이천 원에 이천백 개짜리. 보석이 안 모자르면 안 사고 모자르면 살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연회장도 개방을 했거든요. 연회장도 미션 때문에 요거 하나는 십 레벨까지 찍었습니다. 그 다음에 전투 상황을 보면요. 캠페인은 똑같습니다. 악몽은 개방이 다 안 됐고요. 이거 내가 깰래도 못 깰 것 같습니다. 악몽이 꽤 어려울 것 같거든요. 그 다음에 던전은 저번 찍은 거랑 똑같습니다. 요 나머지 던전들은 팀 구성이 다 요걸 기준으로 하거든요. 이렇게 타일에 영묘, 약재상, 그리너, 인괴 이렇게 안전빵으로다가 다 깨고 있습니다. 모든 던전을. 화염기사의 성에서는 저번 영상 찍은 거랑 똑같거든요. 그때 이후에 한 번도 사냥을 안 한 것 같습니다. 십오에서 자동으로 되고요. 다 맡겼습니다. 요즘 쫄작이랑 마작 때문에 던전을 하나도 안 돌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유물도 아주 부족하고요. 유물도 원래 없었는데 더 부족하고요. 세력전쟁도 저번이랑 똑같고요. 그 다음에 아레나는 골드 사였는데 어느새 골드 삼으로 떨어졌네요. 방어에다가 인계팀만 올려놓으면은 골드 사로 자동으로 올라가거든요. 왜 그런지 모르지만. 그런데 내가 싸우려고 그러면은 만만한 상대가 안 보이고, 이렇게 하나짜리가 없네요. 하나짜리만 노려서 사냥하고 있는데, 전투로그 보면은 공격 보면은 이렇게 하나짜리만 주로 사냥하고 있습니다. 초기화해 가면서. 태그팀은 브론즈 이까지 올려놨거든요. 근데 이도 아주 세더라고요. 빨간 구간이라서 이렇게 하나짜리들이 있는데 중간만 가도 보통 이런 팀들이 있더라고요. 좀 셉니다. 그래서 브론즈 이에서 당분간은 버티기로 갈 것 같습니다.
클랜보스. 클랜보스는 악몽에서 저번이랑 똑같죠. 악몽에서 있거든요. 바뀐 거라면은 요 카엘을 반시로 다 바꿨습니다. 요 키워가지고 데미지는 조금 더 늘어난 것 같고요. 그래서 키 두 개 쓰면은 이천구백만 나옵니다. 보통 키 하나에 보-, void 속성일 때는 천사백만 전후로 다 나오거든요. 근데 포스 빨간 거 속성일 때는 천만 안 나올 때도 많습니다. 아주 데미지가 들락날락 하는데 요 챔피언들은 다른 데서도 쓰니까 속도 조절 같은 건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당분간은 그냥 이, 이 상태로 갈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운명의 탑. 보통을 요걸 깼습니다. 풍뎅이를. 팀은 요렇게요. 인계, 영묘마법사, 약재상, 아미게르 두 개. 요거는 레벨이 팔이죠. 근데 보니까 고위 카튼이 아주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보니까 진짜 좋습니다. 다음에는 요 영묘마법사 빼고 한번 키워봐야겠습니다. 고위 카툰 보면은 스킬 보면은 벌써 오라부터 스피드 십구 증가, 그 다음에 속도 감소도 있고요. 적 속도 감소, 턴미터 채우는 것도 있고요. 스피드 증가 버프도 주고요. 마지막 스킬도 턴미터 십오 퍼센트 감소. 아주 턴미터 내 거는 채우고 상대는 느리게 하고 아주 좋습니다. 다음에 풍뎅이 깰 때는 요걸 레벨 좀 키워가지고 깨봐야겠습니다. 보통은 여기까지 갔고요. 그 다음에 어려움도 조금 진행했습니다. 드래곤을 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막혔습니다. 드래곤 팀은 이렇게고요. 안전빵 팀이요. 던전 돌 때 팀이랑 똑같습니다. 다이레, 인계 이렇게 하고요. 여기 일반층 돌 때는 이런 팀으로 깨거든요. 거의 비슷한데 스카르그 장로 태우는 게 있죠. 거미에서 아주 잘 태우는 거예요. 그랬으니까 쫄들을 태우면서 버티기로 다 깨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까지 가더라고요. 여기까지 십팔까지 깨더라고요. 십구에서 막혔습니다. 네, 진행 상황이 이렇습니다. 당분간은 앞으로도 계속 쫄작이랑 마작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